짜방. 만큼 해주겠어. 쓸지? 어우, 쓸지까지. 무조건 기다림의 미약. Oh my god, 잭스. Oh my god, 잭스. I love 잭스. 아, 하나만 잡아줘. 아, 이런 씨. 사성 직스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요, 옛날부터. 얘로 내 캐리가 가능하냐 이거죠. 아, 근데 이거 여기에 툴 좀 사성 능력치 좀 보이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급할 필요 전혀 없으니까 이거는 돈 모으면서 지배자 맞추면서 가는 게 맞겠죠? 안녕하시렵니까. 뒤집개는 개뿔. 직스 먹고 직스 빨리게? 아니야, 일단은 템부터 빠르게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나 장갑 줄 수 있니? 고맙다, 친구야. 좋아요. 와, 좋은, 진짜, 진짜 대박 좋은 거 떴다. <laughs> 세상에 제일 좋은 거잖아, 저게. 뭐 할 수가 없네. 와, 근데 그 와중에 직스가 하나도 안 나오네. 나 그래도 2코 30%인데. 또 수호자의 맹세야, 이런 이씨. 그냥 앞배치하는 게 낫겠다, 그럴 바에. 루덴이나 나와줘라 그냥. 대고미니 나이스! 곡궁이랑 벨트. 퍽. 일단 쇼지는 들어가야겠다. 예, 어쩔 수가 없다. 쇼진 들어가고. 자, 이거 나왔고요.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요. 판도라. 무조건 판도라 가야지요. 내셔는 좀 빠르게 넣어줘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요. 아, 나 이거 근데 검은 장미단은 이거 쓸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불끄조차 안 나와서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네. <laughs> 안녕하시렵니까? 요거 주세요. 어? 얘들아, 나 이거 줘. 고맙다! 얘들아, 고마워! 검장단? 검장단밖에 없잖아. 아니면 난동꾼 상징 넣고 지배자 넣는다? 너무 잘 나오긴 했는데 이게. 이렇게 쓴다 쳤을 때 5, 2, 4, 6, 7, 9렙에 덱이 완성이 되네? 이거 그냥 이대로 갈까? 난동꾼 상징으로 가자. 결정완. 그러면서 너 대충 들어가라. 오케이 오케이. 난동꾼 중에 레니가 나와야 되는구나. 그래도 문도한테 얼추템 들어가면은 그래도 나는 쓸만하다고 봐요. 야, 나 근데 어떻게 지배자가 단 한 개도 안 나오냐? 지배자라도 나왔으면 좀 뭔가 할만했을 것 같은데 지배자가 계속 안 나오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
나오라니까 이런 거나 나오고 앉아있어요. 나쁘지 않아. 근데 곡궁 주세요. 곡궁. 곡궁 안 주십니까? 곡궁 좀 주세요. 곡궁 좀! 곡궁 좋고요. 나머지는 싹 다 방템. 여기서 이제 지배자 상징이나 난동꾼 상징 나오면은 그거 써주면 되겠고, 얘네한테는 템을 절대 안 들어가고 앞라인만 오지게 챙겨가는 <laughs> 덱으로 갈 겁니다. 곧 가요. 곧 죽어요, 친구. 와, 근데 세긴 해 진짜. 이거 루덴까지 들어오면 더 맛깔나긴 하겠다. 아, 얘 실코템 챙겨줄까? 사후 지원? 4단계 한쌍은 안 가고요. 이것도 안 가고. 사후 지원으로 돈 좀 살짝 받아볼까? 44. 이거 빠르게 업하자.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What the fuck? 문도를 갈 것이냐, 사코 중에. 문도 갈까? 그래도 문도가 좀 낫잖아. 오케이, 문도로 가고. 너 이제 업해도 되잖아. 이제 업합시다. 구랩 가서 든든하게 먹어주자고요. 좋아 좋아. 어우, 데미지 좋아. 아, 좋아 좋아. 돈도 많이 얻었어. 앨리스만 나오면은 육난동권 들어가고, 레니가 좀 안 나온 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고물상은 트런들 계속 써줘야 되고, 레드를 하나 챙겨주고 싶은데 요거까지는 하나 들어갑시다. 그 다음에 얘 템 챙겨주면은 완벽 그 자체. 그 다음에 얘한테 이제 벨트 들어가고, 아 벨트란다. <laughs> 워모그 들어가지고, 이건 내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죠. 와우, 좋다 좋아. 레니 팔아. 레니는 어쨌든 부르면 나오는 게 레니야. <laughs> 그거 봐. 무조건 비싼 거. 좋아요. 얘한테 워모그 넣어주고 얘한테 네셔랑 수은 넣어줍시다. 치감은 나중에 받는다는 마인드. 그 다음에 얘한테 좀 최대한 야, 근데 나 아직 이거 삼성도 안 나왔는데 쪼까 그 시기 하다. 일단은 가렌 빠지고 이거는 그거 들어갑시다. 실험치 하나 들어가서 조금 버티는 식. 야, 근데 이거 앞라인 버텨주니까 확실히 확실히 좋긴 하다. 그렇지 그렇지. 죽어버려. 안 되지 친구야.
에, 싫어. 양손잡이? 아니야. 깊은 뿌리줄. 아, 나 이것만 너무 나와. 나 이거 그거 가야 돼. 만화 관련된 거 달라고요? 와우. 그렇지. 딱 하나 돌렸는데 는 개뿔. 내 돈. <laughs> 돈 아까워. 이씨. 또 직스가 야무지거든요. 요 연속 터치가 슛. 좋아요, 좋아요. 좋아. 연속 터치 가자. 그렇지. 한 번 더. 연속 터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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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하이머딩거 주제에 무슨. 안 되지요. 음전자 너무 좋고. 수은 들어가자. 얘 근데 이거 이 친구 이거 크지 않아가지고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모데카이저 템을 일단 빠르게 완성시켜주는 게 나아 보이기도 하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여기서 이제 그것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좋아, 좋아. 죽여. 나이스. 오케이. 살점 찍게 빠졌고. 맞나? 그렇지. 아하이. 들어가시고요. 아, 얘가 진짜 너무 센데? 모데카이저 빨리 선점해야 되거든요. 빨리 구렙 가서. 그러니까 여기 근데 아마 얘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기나? 그리고 내가 모데카이저 템이 너무 좋아서 진짜 안 되는군요. 나 치감도 없어서 살짝 애매하다. 아, 진 거 너무 아쉽다. 아, 치감은 나중에 챙겨도 돼. 사실 말자는 조금이요. 다음 턴 렙업해서 싹 다 돌려. 얘 구렙 안 갔지 아직. 앨리스만 나오면 돼. 아, 근데 얘 쓸 바에는 차라리 그냥 앞라인 지배자 불크 쓰는 게 낫나? 제발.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모데 잘하고 있고. 좋아, 좋아. 근데 이거 뭔가 그게 나아 보이기도 하네 진짜. 나 얘한테도 줘? 와, 나 얘한테도 지냐? 어떡해? 메리 <laughs> 메리 일성인데 static 하나 들어갔다고 데미지가 이 정도 나오는 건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네. 제발 여기서 음전자 좋고요. 아, 음전자란다. 이거 뭐라 하지 이걸? 아, 하여튼 이거 좋고요. 탱탱 먹읍시다. 이런 불크 쓰는 게 낫겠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어디 갔어? 일단 이거라도. 앨리스 찾았고. 어? 좋아. 나 이거 사성 못 보나? 아, 내가 근데 막각이 없어서 빅토르 그냥 쓰는 게 나아 보이긴 하는데. 6 난동꾼들을 내리고 써도 되잖아. 아, 근데 중요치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6 난동꾼이 그렇게 중요치 않아 보이긴 하는데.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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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얘 왜 이렇게 세죠? 뭐 말도 안 되게 세냐? 막각이 없어서 그런가? 그냥 빅토르 써야 되나 이거? 잠깐만, 이거 일단 이건 가져가야 돼. 이거 내리고 이거 내리고 이거 쓴다고 치면은 뭐가 올라갈 거야? 실험체? 여기서 레드를 좀 레드 먹고. 와, 내가 근데 안 챙겨준 게 너무 많아 지금. 방 팔아. 이거는 화끈하게 가자. 조졌고요.
인간들이 역병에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
와우. 샥. 아, 나 지냐 이거? 나이스? 야, 나 지냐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그지? 아, 말이 안 돼. 차라리 문도 두 개? 차라리 문도 두 개 들어가자 이거.
검들.
아, 레드가 좀 필요하긴 한데 그냥 들어가자. 잠깐만요. 뭐 맞아버렸다? 가자. 실코야 가자. 실코야 그거야. 실코야 죽여버려 실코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내가 이때까지 막각이 좀 없어서 조금 그랬구나. 안 돼요. 들어가시고요. 좋아. 아, 드디어. 그러면은 오케이. 마저각 있고 일단 치감 일단 챙겨주면 되겠네 이제. 좋아 좋아. 사성 됐거든요. 사성 데미지가 뭐 얼마나 될라나? 야, 니가 세면 얼마나 세다 그래. 안 되지 친구야. 슛! 아, 이제 안 되구나 친구야.
얘 이거 갈까? 아, 자동기. 아, 근데 이거 아니야. 이거 얘가 하나 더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얘는 뭐 오코가 얘부터 빨리 죽여버리는 찍으로? 좋아 좋아. 야, 어떻게 제이스가 하나도 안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는 거 말이 안 돼. 지는 거 말이 안 돼. 아! 지는 거 말이 안 된다 했잖아 형이. 아, 피해 사냥꾼. 좋아요. 피해 사냥꾼. 자, 이거, 아, 근데 이거를 빠질 순 없어. 쓰는 게 낫지 않습니까? 솔직히. 자, 딱 반각 싹 됐고. 자, 들어가고 올라가시고. 그렇지. 워이가 가자. 워이가 다 찢어버려. 워이가. 그렇지 그렇지. 워이가. 야, 워이가! 워이가! 해줘 워이가! 써말해! 누가 말이야! 아, 까비요. 역시 우리 워이기 참 잘해요. 야, 뭐 삼성 나올 거 없잖아. 나가라 그냥 친구야. 너 더 이상 할 거 없잖아. 야, 모렐로나 뭐 이런 거 하나 딱 나와주면 좋은데. 치감이니? 야, 치감이 진짜 안 나온다. 이건 앞라인만 버티면 되는 거라. 용발 맛있어 보이는데. 문도 삼성? 문도가 안 나오네. 좋아요 좋아요. 곧 올라간다. 곧 올라가요 친구. 그렇지 그렇지. 올라갑니다. 오오오, 워이기 워이기 우리 워이기 우리 워이기. 그렇지, 우리 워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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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되죠. 우리 워이기 가자. 워이기 가자. 아하! <laughs> 죽어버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기다림의 미학 직스덱을 한번 해볼 시간을 가져봤는데 좋네요 역시. 하여튼 요구하세요 따봉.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